아 뭐해 울트라 제발! 뭐하냐고 씨발놈아! 병신 새끼야!
먼저 내려서 죽어 좀 했어.
와 이거 미친놈이다 진짜.
모다형 밸런스 황벨 아닙니까 형님?
어. 우리가 불리하지.
형이 불리한 이유가 뭐죠?
김윤환 있잖아.
여긴 지동원 있잖아요. <laughs> 아, 씨. 아 잠깐만, 울트라 컨슘 맞아? 아니 잘못 본 거 아니야? 아니.
테란 누군데?
기석이 형이요.
아이, 그들한테 못 이기지.
오, 아니 분명히 열한 시 코너를 찍었는데.
삼십 콩 아시죠? 삼십 콩이 딱 좋다.
좋다 좋다. 삼십 분 가자.
삼십 콩, 삼십 콩. 와 근데
재밌겠네. 재밌게 했어.
눈 정화시키고 오겠습니다.
깨모요 응원의 한마디 해줘.
예.
어, 만창해설 보여줄게. 만창해설.
그럼 난 십만 창에서 뭐 해줄게.
예.
백만창으로 가!
만창으로 가 오늘. 어.
십만 창으로 하겠다 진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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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뭐야 십 barrack 센터 barrack 뭐야? 이러고 비비에스 하는 거야? 뭐야 이게 빌드가 뭐야 이게?
아, 게임모형 또.
센터 서치 하지. 조금만 존나 치고 생더블밖에 안 하는데 계속. 나가 씹새야 그냥.
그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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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유. 서플라이 지어 지금 뒤에 서플라이 짓고.
뉴욕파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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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민지야 메카닉 상대로 burrow 씨앗 떠야지.
나가
정말 공허하게 끝나네. 아.
나가 이 병신아 빨리 나가 나가 지동원 나가! 아 토할 것 같다 진짜. 어. 아 토악질 나온다.
오늘 토할 것 같다니까 게임이 미칠 것 같지.
아, 아 토악질 나온다. 토악질 나온다. 아 토악질 나온다.
어떡해.
토악질 나온다. 아 존나 어지럽다. 화장실 갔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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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집중이 안 되네.
아 진짜. 저 믿죠 깨모요?
오케이, 아 편하게 편하게.
내가 이거 올게.
안 믿는다 소리.
와 내가 뭐에 말렸냐면은 뛰면 안 되는데.
됐어요.
와 근데 말이 안 돼. 아 진짜 사람 아니다.
한 대, 한 대, 한 대 더 때려, 한 대 더 때려, 때려, 때려. 어.
이겼다. 싸우면 돼. 싸워 쫄지마 쫄지마. 왜 쫄아 왜 쫄아 왜 쫄아 아, 왜 쫄아.
오, 그렇지, 말이다.
응? 근데 투서플도 존나 느껴진대. 십오 컴 하는 거야 이렇게 하고?
서플라이, 서플라이 있나?
와 십오 컴 뭐야?
들어와준다 또 일꾼.
뭐야 이거? 십육 컴 했는데? 이렇게 하고 메카닉이야? 베타 메카닉? 서플 막히잖아 이러면.
그렇지, 괜찮아. 그냥 원마리로 째면 돼. 그, 그러면 서플라이 상관없어.
와
괜찮아. 잘했다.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동원아. 아, 근데 이거 마린 제발 이렇게 있으면 싸먹힌다, 동원아.
먹자. 어, 네 마리 이렇게 세워놓는다고?
아니 먹히면 저, 저. 아, 왜 이거 왜 안 들어가?
뭐야?
한번 한 바퀴 들어가고 나온 거 하지.
barrack 들어라 이거. 왠지 한번 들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돼.
와 네 마리 꽁이다. 와 고맙다.
아,
와 근데 씨발 이렇게 해준다고 게임을?
또 먹으면 되지.
이러면은 이거 못
<laughs> 마린, 마린 두 마리로 해야 돼. 이거 그냥 무탈 찍고 링 찍어서 죽이면 될 것 같은데. 링? 링 찍어서.
벙커지요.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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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야 돼.
어? 아, 벙커 지금 짓는다고?
벙커 지어야 된다. 말했다. 아
마린 또 먹대! 존나 맛있. 아, 배로가 안 들어? 배로가 안 들어? 배로가 안 들어?
이대로 오반데 동훈아.
배로가 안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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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로가 안 들어?
벙커 짓고서 터렛 지어 제발. 지어 다 막 지어 제발 지어 줘.
마린 또 나와? 잠깐만, 설마 설마 또 나오나 설마? 밑에.
벙커 지어야 돼. 앞에 끝난다고.
아, 마린 존나 맛있다.
벙커 지어.
아, 링 찍어봐. 링 찍어봐. 무탈 링. 링 찍고 끝나잖아. 배럭 여기.
아 미친 것 같은데.
아, 벙커는 완성되지.
아 발키리 나왔다 근데. 아 발키리 나오고 링 찍어줘라. 링 찍어라.
근데 앞마당 앞마당 털이 좀 늦었는데?
찍어 링 찍어. 벙커 완성된다.
드론 찍어야 돼. 그냥 드론 찍으면 된다.
자, 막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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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발키리 딱 나오고. 그렇지 그렇지. 발키리 나오고. 그렇지.
어, 마린 잠깐만 먹어봐. 마린.
아, 쏴 쏴 쏴 쏴. 그렇지. 한번 쏘고. 아
아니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아카데미가 완성이 안 돼 있어.
그렇지. 아, 잘 싸웠다. 아, 잘 싸웠다. 잘 다 빨피.
괜찮아. 마린 다 먹었잖아. 럴커 하잖아.
아 근데 상황이 안 좋다 진짜. 아 마린이 아까 다 죽어가지고.
아 근데 앞마당 가봐. 앞마당 원터렛이잖아. 윤환아. 이 새끼 개배지 않은데 말이 되나 이거. 앞마당 원터렛? 발키리도 씨발 움직이지도 않아. 뭐야 이거. 바본데?
어, 아빠도 오로 잡아봐 한번. 그렇지. 본진만 본진만 신경 써 지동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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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진만 하지마. 왜냐면 아니 발 너 너 봐봐.
본진만 신경 써 지동원. 그 한 번 더 아까 다 이러면 괜찮아.
아니 오버로드 서있는데 아무것도 없잖아. 발키리도 안 보이잖아. 본진 왜 가 계속.
아 근데 이거 터, 아 잠시만 이거 아 스캔 달면 못 나가는데? 아씨 스캔 좀 다른 스캔 좀 아카데미 스캔을 달면 안 돼.
어? 어 근데 아니 근데 스캐너 아, 스캐너 한다는데 이거 사람인가?
아 그럼 이거 이걸 깨라.
아, 나온다. 맘에 나온다. 빼 빼 빼 빼. 아, 거기서 변신하지마 제발. 아 왜 거기서 변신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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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아 좋다.
sunken 박아야 돼. sunken 박아야 돼. sunken 박아야 된다고. 일어나. sunken 박아봐. 뭐해 뭐해.
아 제발. 쏴 쏴 쏴 쏴 제발 쏴 쏴 쏴 그냥 그냥 무탈 쏴. 그렇지 쏴. 무탈만 다 죽이면 돼. 괜찮아. 럴커 봤다. 그렇지 봤다. 봤다. 지도 피 없어. 컨디션이 안 좋아.
아 왜 빼?
빼.
그냥 빼.
아이 다시로 가. 다시 빨리 가. 뛰어. 지동원 뛰어. 뛰어.
아, 됐다. 아, 이거 안 되고. 아, 까비. 아.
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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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시로 올려, 한시로 올려. 와, 근데 말이 안 된다, 이거. 럴커 왜 전진해서 변태하냐고.
아, 그러고 late 약간 좋다. 이거 괜찮은데?
아, 근데 럴커 때 끝나는 게임인데, 이거, 씨발.
어, 다행이다. 럴커 끝날 뻔했다.
근데 이 새끼, 아니, 근데 입마도 근데 생각 없이 존나 나오네? 스캔도 없는데 나왔어.
야, 무탈
말이 안 돼.
야, 일꾼 거의 안 죽었어. 괜찮아, 엄청.
아니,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스캔이 없이 나오는 게 말이 되나? 아, 뿌리지도 않고?
되네요, 깨모 형.
와, 근데 말이 안 돼. 이거 아니, 뮤링에도 못 캐올래?
마인만 다 깔리는 상황만 나와봐. 제발, 지동원. 마, 마인만. 아, 요거 overlord 노다지야, 여기 overlord 세 개.
와.
이거 못 잡아?
앞마당 one turret은 뭐냐, 진짜? 이것도 레전드네.
그렇지, 이렇게 있어. 요렇게 시야를 잡아놓고 하면은 이거 호영 다 보잖아. 그렇지. overlord 자꾸 빼면 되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마린도 가서 이거 봐봐, 뭐.
아, 건물 다 깨! 아니, 건물 다 깨! 엠베도 들었잖아. late mechanic 다 알잖아. 건물 깨, 그냥.
마린 가, 그러면. 동원아. 마린을 가. 마린 움직여, 제발. 그렇지, 삼 팩, 그렇지. 아, 삼 회도 너무 좋다. 진짜 잘 왔다, 이제.
아, 근데 씨발.
헐.
게임 존나 불리해졌는데, 뭔가?
어? 어, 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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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다. 그렇지. 아. 여기 서 있어 버려. 서 있으면 또 이거 막으러 가야 돼. 아, 인베 터진 거 좀 아쉬운데. 이 마인 또 해가지고 바로
링으로 마인 또 제거하고 멀티 좀 먹어봐. 아, 야, 열한 시, 씨발.
멀티요.
일단 열두 시 먹고 링빨 세워봐, 링빨. 링 울트라 하면 돼, 링 울트라. 킨 존나 잘 찍었다. 어, 킨 존나 잘 찍었네. 링빨 세우면서 울트라 하면 된다?
음.
어? 나온다고? 아니, 아니, 근데.
일로 가, 일로, 일로, 일로. 열한 시 쪽으로 가봐.
아니, 진짜 또라이 아니야, 나오는 거?
아, 탱크랑 가면 나 어떡해.
와, 근데 이거 사람인가?
아, 진다, 이러면.
어,
밀린다.
근데 이거 탱크랑 나오는 거 이거 진짜 레전드인데, 이거는?
아니, 뭐, 또, 막, 왜 그래, 동훈아.
아니, 먹어봐. 아니, defiler 뿌리고 먹어봐.
안 돼.
아, 동훈아, 아니, 아니, 윤환아, 이거 먹어봐.
아니, 뭐, 이거 탱크 다 먹히면 진다고.
센터, 아니, 센터 이거, 아니, 저리 밀어넣으면서 먹으라고.
어, 뭐, lurker 잡아봐. 어. 아, 이거 밑에만 잡아봐. 이거 있는 거 열한 시로 가봐.
베스트 나이스! 나이스 발키리.
아, nice, nice, nice. 아, 마리, 마리 좀 움직여, 마리, 제발, 마리.
나이스 발키리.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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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않게! 가만! 야오. 킴 만화 다 됐다. 먹자, 센터. 이거 씨발 말이 안 돼. 탱크 가져온 거.
아,
vessel도 없는데. 이거 사람인가, 진짜?
어, 근데 이거 ling 울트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대박다.
ling 울트라?
아, 빨리 탱크 빼. 아, 다 죽었어. 아,
아, 그니까 탱크 이거, 아니, 아니 나오는 거 이거 뭔데? 무슨 판단인데?
아, 왜 나와?
레전드 판단인데, 레전드 판단. ling 밀어넣어봐, ling.
아, 탱크 안 밀었으면 탱크 한 부대다, 로고나.
레전드다.
아, 가지마. 왜 가, 여기를 또.
퀸 써봐. 아니, 탱크 써봐, 센터에. 나이스. 아야, 써봐, 퀸 이거 센터에. 아니, 또 나왔는데?
아니, 뭐, 왜 가? 아니, 또, 왜 그래.
아니, 탱크 또 나, 아니, 탱크가 또 나왔는데, 이거 맞나?
왜 나와? 탱크는 왜 죽어주는데? 그냥 막 골라.
방업돼 있어서 잘 죽지도 않아요. 아니, 아니, 이거 왜 나오는 거야? 와, 레전드 아니야, 이거?
아니, 왜 나와서 죽어주냐고.
와, 이거 미친놈이다, 진짜. 야, 밀어봐. 저글링 밀면서 밀어봐, 다.
못 밀지, 이거는.
아니, 아니, 퀸 mana 쓰면서 이거 다 있잖아, mana. 어, 뭔데? vessel로 오는 거 뭔데? 퀸 써봐. 아니, 센터 써봐. 쓰고 ling 하나씩 밀고.
아, 이거 안 돼, 동훈아, 이거.
아, 근데 이거 진짜 레전드다.
골리앗을 뽑던지, 골리앗을 뽑아, 그러면.
어, 센터 탱크 다 먹는다.
이레덴스를 쓰던지. 아니, 왜 죽어주냐고.
와, 근데 진짜 멋있다. 너 진짜 최고다.
필스 왜 여기서 <laughs> 죽어주는데.
열한 시 드론 돌려봐.
제발 집중 좀 해라.
아니, 가스 유닛 다 잃어가지고 메카닉이 의미가 없어요, 지금. 열두 저글링 어택 찍어. 아, 이런 거 괜찮죠? 어, 설마 이런 견제를 와준다고요? sunken 다 바뀌었는데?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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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와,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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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ch, very much, very much! 벌써 다 해요, 저런 거! 싫어야! 야, 센터 vessel 잡아봐.
골리앗만 뽑아.
Vessel 잡아봐, vessel.
정도 없나? 아니, 아니, 저 한 번만, 아니, 그렇지, 나 있어.
베스, Vessel 잡아봐, vessel. Vessel 잡아봐, 이거.
아, 그냥 한 열한 시, 아까 벌처로 열한 시, 왜 거 자꾸 여기 많이 깔았으면 이거 못해?
탱크, 탱크 먹어봐. 아니, 센터 또 탱크 먹어봐. 미친놈. 탱크 안 뺀다!
아, 제발, 동원아.
아, 근데 이거는 진짜 defiler 안 밀려서 올링하면 돼요. 가디언까지 좋은데? 열한 시 가디언? 와, 됐다. 이겼다. 왜냐면 다섯 시를 안 막는 거 보고 있고, 저글링 여섯 시 밀어놓고 이거 해봐. 이런 거. 어차피 근데, 뭐야!
골리앗 뽑아봐, 골리앗 그러면.
직출하는데? 저글링, 야, defiler 써봐. 저글링 defiler 제발. 제발 써봐, 여기.
아, 동원이 배스 죽으면 안 돼.
Vessel, vessel. 제발. 어, 골리앗 없다, 골리앗 없다, 골리앗 없다.
아, 골리앗으로 막아, 제발, 골리앗으로.
다 죽었다. 이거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이거 다 죽었다. 다 죽었다. 까만! 깜, 까만, 까만!
아,
가디언, 아 씨발.
골리앗으로 한 번만 좀 잡아봐봐.
아 가디언 이거 의미 없는 짓인데 근데?
아 진짜 너무 좋고 유난히.
아 근데 여섯 시 이런데 견제 안 할 거야?
아유 힘들지.
아 열두 시 근데 이거 왜 lurker.
아 센터 먹었다. 센터 돌아간다. 센터 투카스. 팩토리 두 개 더 돌려 동훈아 빨리. 제발 팩토리 두 개 더 돌려라.
아니 진출해봐. 아니 씨발 탱크 다 먹으면서 왜 시간 주는데.
지금 오다가 탱크 잡으러 오다가 골리앗 다 죽어라.
센터 거 다 먹어봐.
아 잠깐만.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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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킹 점사.
아야 센터 야야. 아 맞아 이거?
아, 벌써 그만 보고 팩토리 두 개 더 돌리고 센터 두 개 먹었잖아. 마인 더 깔아. 그냥 센터 다 와가지고 마인 다 깔아버려.
퀸. 일단 퀸 이거 유지만 하면 돼. 이겨. 센터 밀어 센터 밀어. 아 여섯 시 라인으로 가라고.
센터로 밀기만 해.
멀티게로 임마. 저글링 같은 거.
김윤환 여기다 딱 보니까 김윤환 센터 멀티 먹은지도 모른다. 나이스. <laughs> 그렇지. 계속 압박 가 그러면.
가디언 가디언 가디언. 그렇지.
골리앗 좀 와봐. 골리앗 골리앗 좀 퀸으로 계속 먹어봐. 업그레이드 니 따라가고 있어.
야야 퀸 없, 아이 골리앗 없다.
따라가면 된다.
이거 다 먹어봐 탱크.
아 골리앗 골리앗 좀 골리앗 좀 찍어봐 동훈아.
와 근데 씨발 thank you다. 먹어봐 먹어봐. 골리앗 니가 먹던가 먼저.
아 이거 힘들겠는데?
골리앗 먼저 먹던가. 됐다 탱크 다 먹었다. 끝났다.
아,
이제 끝 이제 끝. 진짜 끝났어 이거. 진짜 끝났어 이거. 센터 밀어 센터 밀어 센터 밀어. 나이스! 탱크 세 개 다 했다 한 방에!
아,
까방! 가자! 센터 밀자 센터 밀자 센터 밀자.
가디언에 흔들린다고? 아 센터 빌리면 안 돼.
일어나 센터 밀자 센터 밀자 센터 밀자.
너 져, 센터 빌리면.
센터 밀어야 돼 센터 밀어야 돼. 울트라 딩 센터 어택! 마인 제거하면서 제발! 퀸 그만 찍어 씨발. 저글링 찍으라고 미친년아. 퀸 세 부대 찍었다. 뭐야 이 새끼 이거.
와, 이번에 뭐야 병원 가야겠는데 얘도? 지동원 돈 존나 많다. 동훈아 돈만 써. 다섯 개씩 찍어놔 골탱.
아 울트라 하나만 집어넣어. 밀으라고 오염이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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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유나 여섯 시 다 비어있다고 씨발.
그렇지. 아니 센터로 유리 다 와봐 동훈아. 동훈아 와봐.
아니 센터 밀어야 된다고.
공격 됐다. 제발 킹만 잡아봐. 시야 다 잡아. 이제 저 있어. 아 뒤로 온다. 뒤로 오는 거 봤잖아. 봤잖아 동훈아.
야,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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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야야 울트라 존나 많다.
아 이게 유리 안 돼.
야 탱크 별로 없지.
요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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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동훈아 요라이.
센터 밀자 센터 밀자 센터 밀자. 여섯 시 통해서 어택 찍어. 여섯 시 통해서 제발. 이백이다 이백이다. 가자 가자. 퀸 쓰면서 가자.
동훈아 이래돼 있다. 써 써 써 써. 그렇지 썼다. 나이스 썼다 써. 그렇지 하나씩 써. 어떻게 하나씩만 해봐.
그거 써 그거 써. 가자 가자. 아니 밀라고. 아니 많잖아. 왜 안 가?
이백인데 도, 유닛이 없다.
아 존나 많아. 퀸 씨발 두 부대다 이거. 씨발 재활용하면 무조건 이겨.
없다. 아, 동아, 너 이백만 채워봐. 이거 진짜 탱크 다 빼놔.
아니 안 갈 거야 이러나. 아니 씨발 여섯 시 통해서 가면 다 뚫린다고.
이백만 채워봐. 이백만 진짜. 벌써 그만 찍어. 골리앗 찍으라고, 골리앗. 아, 제발 골리앗 찍어.
어 왼쪽에서 왼, 옆치기 옆치기 왼쪽치기 왼쪽치기 좋다.
제발 벌써 찍지 마.
왼쪽치기 좋다. 왼쪽치기 가봐.
됐어. 그렇지. 그렇지.
아니 씨발 울트라 아니 속업이 안 돼 있는데 뭐야?
그렇지.
아니 왜? 아니 씨발 왜? 왜 여섯 시에 씨발 보고 있잖아. 왜 안 가냐고. 그래 가라고 병신아.
그렇지. 길 막아, 동원아. 그렇지, 저글링아.
말이 안 돼 이거 씨발 이렇게 처먹고 있는 거 이거.
드라보네. 동원아, 드랍만 어떻게 잘 막아봐봐.
아 드랍 가지마 제발 씨발.
드랍 막아, 동원아. 됐다, 됐다. 이거 한번 다 꼬라박으면 이거 진짜 끝나거든, 게임.
아 드랍 가지마 제발. 그냥 센터 밀라고 제발.
겁나 많다, 텐트, 탱크씨 두 분 있고. 그렇지! 뒷발이로! 먼저 내려서 죽어 주겠어! 지동원, 김유단이!
아니 센터 여섯 시 통해서 밀라고 진짜 제발.
있다!
뭐해 진짜. 아 씨발 병신 새끼야.
예.
뭐해 여기 걸어 퀸 여기 왼쪽에 있는 거. 아니 뭐하는데 진짜.
그렇지, 이제 안 당하면은 이거 드랍 못 가거든, 다시는. 그렇지, 센터 다, 다 와. 센터로.
아 씨발. 아 병신 같은 새끼. 여섯 시로 가면 되잖아 씨발. 다 뚫려있는데. 막으러 오는 거 퀸 걸어라 진짜.
에이, 센터 다 빼가지고 뚫렸는지, 뚫렸는지 안 뚫렸는지 모르지.
짱나게 하지 말고. 와 씨발. 아 근데
그렇지, 골리앗 됐다, 골리앗. 그렇지. 뒤에, 뒤에.
걔 말도 안 된다. 야 이거 꼬라박는다고 이렇게? 아니 구라치지 마 이거. 아 씨발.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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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아 장난치지 마.
유나라, 와라. 뒤에, 뒤에, 유나, 뭐야. 동원아, 뒤에 안 보여? 뭐야, 뭐 안 타 있어?
아 뭐해 울트라 제발. 뭐하냐고 씨발놈아. 병신 새끼야 씨발. 아 씨발 울트라 다 반피됐다. 와 여섯 시로 가라고 지금. 가라고 씨발. 와 진짜 이 새끼 레전드네. <laughs> 그래 그래 굴로 가라고 씨발. 말도 안 되잖아. 와 이제 간다.
동원아, 동원아, 야, 유닛이 없어, 왜?
와 씨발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위험한데?
그러니까 씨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막으로 오는 거 씨발 뭐 퀸으로 병신아.
어? 들어, 들어, 들어.
이제 씨발 사람같이 하네.
탱크 좀 빼고, 그렇지.
와 존나 싫다 그냥.
탱크 빼고.
아 개짜증난다 개짜증나.
피, 피 없지 않나? 피 맞네.
퀸 와라 빨리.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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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해 병신아.
아, 동원아, 잠시만, 동원아. 베스를 좀 찍던지, 뭐 해봐.
센터 탱크 다 걸어. 센터 탱크 다 걸라고. parasite 하나 걸어놓던가.
아니, 어디가 탱크? 이거 가지마. 제발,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와 근데 이거 졌다 이거 씨발.
근데 여기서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와 아니 뭐하냐고 계속 가라고. 뭐하냐고.
그렇지!
뺐나?
와, 근데 진짜 씨발 해도 해도 너무하다 진짜. 와. 가면 된다고 가면.
여기로 와, 여기로 와서 골리앗 다 죽고. 센터, 센터, 센터 못 참지 이거는. 못 참지, 못 참지. 아니 왜 그래, 왜 그래. 야 동원아 집중해봐.
어.
그래, 그래, 컨트롤해, 그래, 컨트롤해.
아, 몇 개만 데리고 와라. 몇 개만.
그렇지, 제가 골리앗 찍어라. 벌써 그만 찍고 골리앗. 아 진짜.
하나씩 걸어라, 하나씩 제발.
이거 핀 다 잡아, 핀만 다 잡아.
아, 골리앗, 아니 골리앗에 걸어.
핀 어차피 다 잡아놔. 뒤에 거 다 잡아. 점사해 지동원.
아니 골리앗에 걸으라고.
아무거나.
골리앗에.
그렇지. 잡아 이거 잡아, 잡아 옆에 거.
됐다. 다시 밀어, 다시 밀어, 다시 밀어. 어차피 킹 존나 많아.
그렇지, 그렇지. 킨, 킨 다 잡아, 킨 다 잡아, 킨 다 잡아. 킨 어디 있어? 킨 없지. 이제 없다.
가, 가, 가.
킨 없다. 킨 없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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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동원아.
밀어야 된다고! 뭐야 진짜. 아, 밀라고 제발.
빨리 마인 깔아라, 누구나 제발 좀 깔아.
아, 진짜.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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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킹 데리고 가라. 아, 됐다.
아 제발 깔아 제발.
이건 밀었다. 센터로 빨려가지마.
아 깔아야 돼.
센터로 빨려가지마. 제발 빨려가지마.
제발. 아 지금 아, 그렇지. 끌려 끌려 들어와라. 아 이거 위험하다고.
여섯 시 밀어, 여섯 시 밀어. 제발 여섯 시 밀어줘.
아 이거 위험한데 지겠는데? 아 진짜.
밀어, 밀어, 밀어. 제발 킹 써!
그렇지. 골살 다 잡았다.
계속 뛰어, 계속 뛰어. 울트라링 계속 뛰어.
막 뭐?
아, 씨발 지겠다 이러다가.
어, 잠시만.
아.
어, 동원아 뭐. 아.
마나 있는 거 데리고 와. 마나 있는 거 데리고 와.
네? 아, 오 마인 깔아!
마나 있는 거 데리고 오라고.
벌써 뽑았으면.
아, 테 센터 돌아가는 거 존나 큰데.
아니 센터 가스 그만하고 미네랄 파 제발.
탱크 이거 먹으러 와. 탱크 먹으러 와.
아 이거 지겠는데?
위로, 위로 가, 위로 가. 아, 됐다. 이겼다. 아.
아 졌다. 아, 골리앗 좀 뽑아.
와, 근데 진짜 현기증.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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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뭐해, 진짜!
아 이거 지면 어떡해. 이거 지면 안 돼 동원아.
아, 뭐해! 따로따로 써.
이거는 지면 안 돼.
command 왜 때리는데?
아, 키, command 먹어줘. 근데 command가 빠졌는데? 고쳐 고쳐. 지도 고쳐야 돼. command 먹혀. 고쳐 제발. command 고쳐라고.
아, 근데 이거 졌다. 센터. 센터 못 밀면 진다. 센터 못 밀면 진다, 윤환아.
아니 command 고쳐 제발. 지도 보았네. 고쳐라. 고쳐라. 아 vessel 또 죽었네. 아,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다시 밀어. 아니, 센터 밀던가, 센터 밀던가.
아 제발 command 고쳐 제발. 집중해 집중.
아, 근데 퀸 안 데리고 와. 아니, 뭐 하는데?
잠시만. Command 제발 고쳐라고 command.
퀸, 퀸 만화 되는 거. 만화 되는 거 많다. 가자, 가자. 만화 되는 거 많다. 가자. 걸어, 걸어, 걸어. 걸어, 다 걸어. 됐다. 이제 밀어. 걸면서 밀어.
아, 이 돈이 아직 많이 있어.
걸면서 밀어.
아,
걸면서 밀어. 걸면서 밀어. 걸면서 밀어 그냥.
아, 좀 집중 좀 해봐라. 아니 이거 집중하면 이긴다고.
밀라고. 아니 퀸을 씨발 하나하나 쓰냐. 역캠이야 니가? 아니 너 역캠이냐고.
아, 이걸 진다고?
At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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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글링 attack 저글링 울트라 attack.
아, 이거 안 돼, 너무나 이거는.
Attack 찍으라고. 와, 어택 찍어! 뭐해 병신아 진짜.
아니 뭐해? 아니 vulture를 왜 찍는데?
센터 저글링 어택.
골리앗 찍어라 좀.
와, 이제 밀었다. 와, 그냥 존나 싫다 그냥 니가. 니 게임 안 봐 이 개새끼야.
왜 찍냐고.
병신아 씨발.
아.
여기 하루 종일 뚫려 있었는데 씨발 퀸도 족같이도 못 쓰고 진짜. 이게 무슨 게임이야 씨발. 와.
아니 이거 어, 골리앗만 찍어도 이기는데 왜 골리앗을 안 찍냐고.
와, 근데 현기증 존나 난다 진짜.
아,
와. 와. 맞잖아요 씨발. 제가 어떻게 참아 이거. 어떻게 정상적인 변경 개설이 돼 이게. 센터 씨발 투테이크로 먹고 있다 이거. 밀라고 밀라고 봤잖아.
아 이거 왜 줘? 아 진짜.
아 진짜.
깨모야 살 지켰다.
나이스! <laughs> 존나 잘했다. 깨미야 나이스! 존나 잘했다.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미쳤다. 개씨 명경기.
그래도 이세동한테 칭찬
오케이 come
아
부탁드립니다.
on. 와, 퀸 존나 잘 썼다.
씨에이치더블유
미쳤다. 이게 개씨
아니 이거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명경기. 오케이.
미안해요. 좀만 참아줘요.
아니 근데 나도 존나 잘했는데 저 새끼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탑밑줄 외계인님
어, 뒷골 땡겨.
어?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왜 이렇게 빡센 거야?
형보다 너무 아파요.
와, 근데 존나 빡셌다. 이거 씨발 단능에서 반반 가면 존나 어려운 게임이잖아.
나로파님 레드벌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왜 원래 이게 단능이 반반 그으면 존나 빡센 맵이야 이게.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그러니까 존나 잘하더라. 와, 나이스.
존나 빡세네.
와. 아니 골리앗 한 부대만 있으면 이기는데.
아 존나 빡세.
아.
<laughs>
아, 그 오면 골리앗 한 부대로 퀸 점사하면 끝나는데 진짜.
와, 이게 근데 야, 이게 칠 대 육으로 이거 칠 대 육으로 이겨?
님 레드벌룬 일곱 개 감사합니다.
막았어!
야!
나의 찬스님 레드벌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
Nice!
명해설 잘 들었습니다.
Come on!
아 존나 빡세네.
Come on, come on! 와, 근데 간만에 과몰입했더니 진짜, 아, 호흡이 아, 딸린다.
아, 땡기네.
어,
어.
아 근데 깨모 형.
과몰입, 과몰입 너무했다, 게임.
농림함님 별풍선 오백 개
근데 깨모 형
왜 와?
감사합니다.
심창해설 했어요?
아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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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냐.
개웃김.
절대 안 했어. 와, 이거 미친놈이다, 진짜. 야!
도와주지 마.
방금 좀 떨어져가지고.
야, 유라, 이 새끼 앞마당 원테니스로 존나 쬐어. 왜 앞마당 안 갔어?
아, 근데 거기 가면 너무 쉽잖아. 재미없잖아.
아, 그래서 그런 거지? 와, 근데 와 근데 방금 십 레전드 개 명경기였다.
근데
간만에 봤다.
와, 근데 그걸 오늘
와.
안 나게 했어야 했는데 거기 균열 나니까 못 따라가겠다 몰링.
못 따라와. 내 스피드를 어떻게 따라와 너가 내 스피드를 임마.
아, 근데 윤환이 형 어떻게 단능만 두 번 나오네. 윤환이 형이 나.
근데 좀 빡셌을 거야 네 입장에서. 나도 지금 방금 집중력 좀 끌어올렸거든.
아니 안 질러 <laughs> 드론까지 하면서 안 질르고 빡세게 하더만.
어, 어, 굿서치하고 아예 앉은마로 했어 그냥. 결국에 앉긴 하네.
아, 경모 형한테 판정승 거뒀는데 윤환 형한테 졌네 오늘은. 아,
그러니까 너가 깨모 형은 압살했는데 나한테는 오늘 많이 졌네.
음.
나
근데 전마 대박 뭔지 알아?
아니
저 새끼 배제 충는 게 노스캔으로 튀어나왔다니까?
<laughs>
와, 나 저런 새끼 처음 봐.
<laughs> 아니 럴커 어디 있었어?
이 새끼가 지금
미친년이야.
아, 나 너, 아, 나 이거 내가 내가 아 그게
카페에서 저래 새끼네 이거.
막말로 니가 lurker 있잖아.
앞마당에
그거 안 빼고 뒷방 까고 sunken 박아놨으면 저 새끼 어? 스캔 뿌려야 돼. 어, 스캔이 없네.
아니 근데 근데 그거는 내가 게임에서 뭐 했냐면 나 앞마당 너무 심시 말려가지고 그냥 그 매운디 한 거야.
이지랄다니까?
어쩔 수 없었어. 나 이제 다니까.
와, 근데 와, 저 새끼 진짜 타고났어. 작두 타더라고, 작두. 야, 발키리도 본진에만 쳐있더라.
K 님 별풍선.
와.
그러니까 미안한 걸 떠나서 왜 십창에서 해서 사람 비웃으냐 그냥 이겁니다.
아니, 난 니 잘했다고 칭찬해. 아니, 다시 보기 봐, 이 미친놈아. 무슨 십창을 해서 그래.
형님.
와, 이거 미친놈이다, 진짜. 근데 데시벨 낮출 수 있는데, 지동원아, 넌 병신인 게 우리는 하나야.
어.
깨암은 하나야.
아, 아, 그건 맞아. 아, 그건 인정할게. 그건 인정하는데.
유난이가 졌으면 나도 진 거지만 유난이가 이겼기 때문에 나도 이긴 거야, 병신아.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이 씨새야.
우리는 하나인데 이 새끼 이간질 존나 칠라 그래. 너는 신상문 씨발 똥꼬나 빨아 이 새끼야.
어, 근데 나는 유난히 형 진 줄 알았거든?
아, 민철이 어서 와라.
아니 민철아, 내가 이 상황에서 지겠어?
예. 예.
이십 분 넘어갔는데?
아, 근데 형, 형 봤는데 형 존나 잘하더라, 유난히 형.
아니 저번에 내가 이 사이즈에서 이겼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겠냐고. 이십 분 넘어갔는데 지동원 상대로.
아, 빡세긴 하더라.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 나는, 나는 솔직히 형, 나 지동원에 난 다섯 시도 있는 줄 알았지, 나는.
안 통하지. 오버로드 보면서 막말로 다시 먹었어. 바로 드랍 때렸어. 안 먹었으니까 안 때려.
그러니까.
안 통하지. 지금 지동원이 왜 대가리를 받고 있냐면 본인은 느꼈어요. 아, 못 이긴다. 에이스 결정전에서 이 사람 절대 못 이긴다. 뭐 느꼈을걸요? 그죠?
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저는 묻고 더블로 나중에 묻고 더블로 가시죠. 한번.
또 화나게 하네. 얘 뭐야, 형 때문에 웃, 우리를
묻고 더블로 가시죠.
<laughs> 아니 근데 근데 윤환아, 근데 우리 쟤들은 왜 황금 밸런스냐?
우습게 보는 거 아니야, 형 때문에.
나는 솔직히 지동께서 압살할 줄 알았는데 지동원 좀 올라오니까 황금 밸런스인데?